안녕하세요, 폴서울입니다.
안녕하세요, 에바입니다. <laughs>
아, 날씨 좋아요. 요즘 벌써 땀 많이 나요. 아, 날씨 따뜻해져서.
앞에 종이하고 펜이 있습니다. 앞에 가져가시고.
받아쓰기인가? 나는 왜 이거, 이거 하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냐?
자, 지금부터 우리나라 국기인 태극기를 그려주세요.
쉽지 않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lright, alright, alright. 이거 알아. 야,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베이스를 어떻게 그려야 되지? 약간 일단 파란색이 위였던 거.
맞아.
약간 이렇게인가?
하지 마시고, 치팅하지 마시고.
내가 이렇게 하고.
되게 예쁘게 그리고 싶은데 왜 이렇게 제가 진짜 똥손이거든요. 이렇게 막 되게 열심히 그렸는데 다 틀렸어. 막. 알고 보면 빨간색이 위야.
네, 재민. 네, 상. 근데, alright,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Alright, let's go.
따다, 어, 따단!
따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뭐가 맞죠?
누구 누구 맞았어?
오!
빨간색.
오, 나, 오!
아!
아, 응?
어!
어, 진짜?
내가 아!
오빠 맞았어!
거의 완벽했어. 이거는 들려 들려.
아, 그래. 저 빨간색, 파란색이 너무 헷갈려.
이거 들 이거 반대로 했어.
아, 왜냐면 러시아는 하얀색, 파란색, 빨간색이거든요.
아,
근데 한국은 빨간색, 파란색이어가지고 항상 헷갈려.
내가 왜 알아?
아.
이 사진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해봤어.
뭐야, 뭐야? 아.
이렇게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laughs>
태극기 해봤어. 태극기 해봤어.
아,
태극기.
이렇게 이 사진으로
태극기.
태극기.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태극기가 어떤 의미 있는지 아세요?
아, 뭐 평화 주시 있어요. 어, 모르겠어요.
태극기에는 바탕이 하얗잖아요.
아,
밝음과 순수함, 평화, 빨강과 파랑이 어우러지는 태극 무늬에는 서로 다른 것이 하나가 된다. 건곤감이가 있죠.
맞아요.
Earth, fire, wind, water.
자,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세요?
네.
네.
아하.
러시아나 캐나다에도 이렇게 집집마다 국기를 다는 날이 있나요?
거의 없어요. 그 전승기념일 오월 구일이어가지고 그게 이제 제이 차 세계대전.
다나요?
근데 저렇게 달지는 않고 저희는 이제 갖고 다니면서 약간 퍼레이드 때 어, 들고 다니면서 하는 건 있는데.
아, 네네네. 아, 캐나다에 이런 퍼레이드 같은 거 있으면 우리는 그러면 그,
응, 응.
태극기를 다는 방법이 두 개가 있는 거 아세요?
어, 맞아. 맞아요.
어, 근데 다른 의미 있는 거예요.
맞아. 의미가 달라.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약간 좋은 뜻, 안 좋은 뜻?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추모의 의미로 다는 거랑 기념의 의미로 다는 거 이렇게 두 개.
맞습니다.
기쁨의 뜻이면 올라가 있고 추모의 뜻이면 내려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내려갈 때 들어가실 때, 아하, 역시
응, 응.
날이.
똑똑하네. <coughs> 세 번, 삼십일 번.
삼일절, 삼일절.
아니 아니요, 절 해야 돼요.
인간아.
그래서 절 삼십일 번까지 해야 돼요.
삼월 일일이라고, 삼월 일일이라고 해서.
그 다음에 알아, <laughs> 장난.
삼월 일일! 삼월 일일! 삼월 일일!
자, 그러면 어, 러시아와 캐나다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충일이 대. 세 가지 색깔인데 하얀 거는 평화나 고결함 그런 거고 파란 거는 파란 거는 뭐였지?
어.
파란 거가 뭔지 모르겠네. 빨간 거는 뭔가 사랑, 열정 이런 건데
하늘, 하늘.
어느 나라랑 헷갈린다고 그랬죠?
프랑스야.
아, 프랑스. 예, 예, 예.
응.
아, 캐나다.
캐나다. Alright, so 어, 뭐냐면 메이플 시럽 그렇죠.
캐나다 너무 <laughs> 메이플 시럽.
대표적인 어, 땅콩나무 from ocean to ocean 이런 의미 가지고 있는 것.
오.
왜냐면 우리는 바다 두 개 있어요. 디자인했을 때, 제작했을 때 확인했어요. 바람에 어떻게 나와. 그래서 그것 때문에 디자인 이렇게 나와.
아.
이렇게 디자인, <laughs> 확인 연구했어요. 그래서
이 국기가 예를 들어 찢어지거나 더러워졌어.
음.
네.
음.
그럼 어떻게 해요?
우리는 제가 특별 방법 거의 없어요. 그냥 뭐 세탁해봐. <laughs> 세탁해봐. 그 다음에 군대에서 아마 달라요.
그치. 응.
군대에서 아마 여러 가지 법 규칙 있을 거예요.
음. 맞아, 맞아.
근데
응, 저희도 비슷해요.
그럼 태극기는 어떻게 할까요?
아, 근데 버리는, 버리는 것도 좀 슬퍼, 뭔가.
버려야 돼요, 바로? 너무 슬퍼요. 하고 어떻게 버려요? 제 생각에 규칙 있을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바로 그냥 쓰레기처럼 like <laughs> 버리면 안 돼요.
아, 호수가 있구나.
특별 세탁.
태극기를 버리는 함이 있어.
와. 우와.
안양에만 있는 건가요? <laughs>
한국은 진짜 열심히 했어요. 진짜 디자인했을 때 그 의미, 평화.
그러니까, 네. 맞아.
그래서 제가 잘 배웠어요. 태극기 나중에 버리고 싶으면 어디 세무서에 가야 돼요?
동사무소.
아, 동사무소. 마음 편하게 버릴 수 있어요. 근데 먼저는 사야 돼요.
응, 응. 좀 사세요.
어, 얼마요?
아무튼 태극기를 소중히 합시다.
맞아요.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좋아요, 구독 이런 것.
태극기 어떻게 관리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 그럼. 맞아, 맞아.